판별식. 판별식 아나요? 판별식이 뭐야? 상진아.
판별하지.
뭘 판별하죠? 뭘 판별하는 거죠? 이렇게 되겠죠. 네. 네. 보세요. 내가 지금 뭐 적은 거죠? 네, 근공 적었죠. 네. 외우고 계셔야 돼요. 당연히 기본입니다. 설마, 네. 어, 다 사람 잡을 수도 있어요. 자, 이게 원래 공식이고, 이게 짝수 공식이죠. 네. 그래서 판별식은 어디 있죠? 여기 위에 있죠. 이 근호안이. 맞나요? 이게 판별식이었었죠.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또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판별식이죠. 뭐를 판별하는 거죠, 상진아? 다시 근을 판별하는 거예요. 근을. 오케이? 어떻게 나는 거야? 실근이 몇 개인지, 뭐였어요? 무슨 중근인지, 또는 뭐인지 또요. 이제 우리가 뭘 배웠기 때문에 허수를 배웠으니까 무슨 근인지, 허근인지. 오케이? 자, 보세요. 얘가 만약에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양수면, 영보다 크면 어떻게 되죠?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뭐 이렇게 해서 근이 두 개 나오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게 만약 영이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이렇게 해서 무슨 근이라고 해? 이게 영 되면요. 그래서 중근. 오케이. 중근의 의미는 뭔가요? <clears throat> 어, 뭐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좋습니다. 잘했어요. 같은 근이 두 개인 거예요. 알겠지? 같은 근이 두 개인 거예요. 중근은 근이 한 개다, 두 개다? 태화? 두 개다. 알겠어? 같은 근이 두 개다. 알겠지? 중근은. 이 만약 안쪽이 음수되면요. 그렇죠? 이 안에 비제곱 마이너스 사씨가 음수면 우리 무슨 수라고 불렀어요? 이제는요. 허수라고 불렀었죠. 어, 그때는 뭐, 그 무슨 근을 가지는 거야? 근이 없다가 아니라 이제 뭐라고 이야기한다고요? 허근을 가지는 거죠. 허근 두 개를 가지는 거죠. 알겠어요? 이렇게 허근을 가진다 라고 이야기하시면 돼요. 자, 근거 외우시고 다시 한 번 더. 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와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를 둘 다 당연히 외우셔야 됩니다. 알겠지? 왜냐하면 고등학교 올라오면 식이 중삼 때보다는 더 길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짝수 공식을 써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실수가 적어요. 자, 따라서 가볼게요. 칠십육 쪽에 사 번, 백칠십구 번이고요. 적으세요. 백칠십구 번.
영이다. 이렇게. 오케이. 자, 어, 일 번이 뭐야? 서로 다른 두 실근. 맞죠? 이 번이 뭐니?
음,
중근. 삼 번이 뭐죠? 서로 다른 두 허근.
좋아.
사 번에 하나 더 적으셔야 됩니다. 적죠? 뭐라 적는다고요? 두 실근이라고 적는 거죠. 알겠어요? 네. 실수하는 포인트죠? 두 실근. 사 번도 알아야 된다. 네, 사 번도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어, 네, 오케이. 그럼 첫 번째 뭐라고요? 서로 다른 두 실근. 뭐, 뭐가 핵심인 거야? 일 번하고 사 번을 비교해보면 뭐, 뭐만 달라요? 두 실근과 앞에 뭐가, 뭐가 붙어 있다고요? 서로 다른 있냐? 그러니까 서로 다른 있냐? 아니면 없냐에 따라서 판디가 달라진다고요. 자, 일 번은 판디가 어떻게 된다? 판별식 D가 영보다 커야 되겠죠? 서로 다른 두 실근. 중근이면 뭐죠? D는 영일 거고, 허근은 작을 거고, 두 실근은요? 두 실근.
음,
그렇죠. 잘했습니다. 중근도 포함한다 그 말이에요. 이 두 실근에 서로 다르다는 말이 없으니까 같은 근이 두 개 있어도 된다 그 말이거든요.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중근의 의미는 뭐라고요? 다시 한 번 더. 뭐라고 주원아? 중근의 의미는
같은
같은 근이 몇 개? 두 개. 알겠어? 그래서 두 실근일 때는 판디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자, 그럼 한 개만 해보시면 돼요. 재현아. 뭐만 해본다? 얘만 해보겠다는 거죠. 판디. 자, 그러면 어, 얘를 해볼까? 얘를 해볼까? 얘 할게요. 어, 이 짝수죠? 짝수 있어야 돼요. K 플러스 이, B prime. 뭐 된다고요? K 플러스 이의 제곱에 마이너스 에이씨 해야죠. 할 때 뒤에 있는 이거 부호 제발 조심하세요. 알겠지? 다 바꿔줘야 됩니다. 놓치지 마시고 한 개만 바꾸지 마시고 제발 다 바꾸셔야 되고. 그래서 부호 실수를 유발하는 가장 좋은 어 여러분이 어, 부호 실수를 하게끔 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 마이너스를 만들고요. 이거 플러스로 하면 애들이 부호 실수 제일 많이 해요. 네. 문제 만들 때요. 둘 다 마이너스면 이렇게 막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잘 하는데요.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잘 안 바꿔요, 애들이요. 얘만 바꾸는 경우가 많아요. 오케이. 아무튼 이건 둘 다 플러스고요. 마이너스 에이씨잖아. B prime 제곱에 B prime 제곱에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이건 일이니까 뒤에 게 다 바뀔 거고 얘가 영보다 커야겠죠. 서로 다른이니까 그래요. 뭐라고요? 서로 다시 한 번 더 다른. 뭐라고 민지야?
서로 다른.
그러면 판디가 영보다
아, 크다.
두 실근 하면 판디가
그거는
두 개 차이는 뭐가 차이 난다고요?
서로 다른.
네, 서로 다른 이 차이 난다 하는 겁니다. 자, 오케이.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한다고요? 어, 마이너스 k 플러스 사가 영보다 크다, 맞지? 그럼 k는 뭐다? 사보다 작다겠죠. 오케이. 그럼 이 한 개만 하면 나머지는 자동 따라오겠죠. 왜냐면 얘는 뭔데? <coughs> k는 사다겠죠. 영일 거니까. 얘는 k는 사보다
작다. 아,
크겠죠. 위에 게 작으니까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얘는요, k는 이거 두 개 합치는 거라니까. 실근은요. 뭐라고요? 사보다 작거나 같다.
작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알겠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오케이? 네, 하는 거고. 그 밑에도 있어요. 보세요. 사 다시 일에 어, 백팔십일 번입니다. 백팔십일 번에 보시게 되면 어, 실근을 갖도록이란 말이 있잖아. 맞지? 그 실근을 갖도록 해 동그라미 치고 뭐 해야 돼요? 판디 써야 된다고요. 판디가 어떻게 된다고요? 판디는 뭐라고 학교나?
예.
뭐라고 판디가?
이거 피지 마이너스
샹. 그래서 그게 뭐 돼야 되냐고요? B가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돼야 돼?
아,
두 실근일 때는요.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하셔야 된다고요. 알겠어? 그때는 크거나 같다 해. 제발 실수하지 말라고요. 알겠어요? 실수하지 말라고요. 실수하지 말라고. 문제가 쉬워지면 고등학교 시험 문제도 쉬울 때가 있어요. 간혹 가다가 쉬울 때가 있고요. 그러면 일, 이 점 차이로 등급이 왔다 갔다 한다니까요. 등급이 진짜요. 일, 이 점 차이로. 어, 그렇기 때문에 꼼꼼하게 챙겨서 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됐고.